예. <laughs> 너를 찍겠어. <laughs> 화질 되게 좋아.
그래요?
응. 그리고 여기 흉터 보여? 요거랑 요거가 이렇게 멀리서 찍는데도 이게 되게 잘 보이는 거야. 내가 그렇게 흉터가 얼굴에 많았구나, 그거를 영상 찍으면서 처음 느껴봤어.
근데 그거를 이제
그거를 저는 사실 여기서 신청한 게 그 뭐지?
언니 런던 어디 사세요?
저는 어디 사세요?
근데 여기서 보면 훨씬 좋은 게 speaking을 1년 동안 이렇게 어떤 경험을 받아서 한국에
Delay가 되는 거야.
왜냐면은 제가 지금 얘 친구는 제가 묵고 있거든요. 얘 혼자 하라 그러면은 미안해가지고.
뭐가 미안해?
그 올라온 거 지금 괜찮았어요?
네?
올라온 지금
아니, 안 괜찮아요.
아니, 안 괜찮은데 굳이 갈
아니, 그러니까 가야 돼요. 그냥 가라고 해주시면 진짜? 지금 간다고?
아니, 아니, 아니. 먹고 가야 돼.
아, 그럼. 우와. 응? 어머, 너무 귀여워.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 야, 리액션을 보여줘.
안녕히 계세요.
나온다.
막 올리잖아.
그 saving 통장 알죠?
응응. 그거 이자 많아?
이자 그래도 한 달에 1파운드 나와요.
헉, 대박이다.
1.
쓰거든.
바클레 만들어요. 바클레이거든요, 저 saving account가.
응응.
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
만들면 만드는데.
그리고 거기에 돈을 넣어놓으면은 좀 덜 쓰는 저는 용돈을 받으면은 일단 돈의 일부를 거기다 넣어놓는 아예 안 쓰.
너 손나은 알아? 이거 봤어? 손나은 춤추는 거? 너무 이뻐. 그러니까 이 정도면 내가 레즈비언 될 수 있겠다. <laughs> 되게 막 이렇게 오염시키고 싶다 뭐 해야 되나? 굳이 얘기하자면? 무슨 말인지 알아?
오염시키고 싶다는 뭐예요?
아, 그러니까 약간 되게 고혹미가 있어. 없어. 근데 괜찮아. 손나은이 예쁘니까. 내가 집에 가서 링크를 보내줄게.
안 보여줘서?
왜?
<laughs> 인스타에 손 나는 동영상 엄청 많이 떠.
한번 봐야 돼.
머리를 묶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깔끔하게 완전 쫙 묶었잖아요.
응.
했던 것 같아요.
우결 옛날에 나왔었지. 나 이제 배불러.
오늘 진짜 최고야. 2시에 양꼬치 클리어 2시간 동안 먹고 잠깐 걸어가서 지금 6시인데 5시쯤에 여기 와가지고 빙수 먹고. 나 이제 뭐 먹으면 양심이 없는 거야, 언니.
아니, 이 정도 먹었으면은 이미 양심이 없어요.
이거야말로 하루 한 끼 아닌가?
두 끼 세 끼를 몰아먹는 거잖아요.
2시부터 5시까지 먹은 거지. 그리고 이제 안 먹으면 돼. 내일까지. 아, 내일 나 PT 있구나.
오늘 먹었으니까
<laughs> 나 위해서 하지. 사실 운동은 나 위해서 하는 건데.
할 수 있어요.
<laughs> 운동 다이어트 얘기하자마자 기분 급격하게 다운됐어, 지금.
저요?
어? <laughs>
그 얘기 안 한 거잖아요. 왜 얘기를 꺼내세요?
어?
왜 얘기를 꺼내세요?
그리고 여기가 좀 디저트가 유명하기도 하고 빵 좀 많이 먹고 밥 대신에. 작년 이후로 옷을 한 번도 산 적이 없었는데 올해 들어서 그렇게 해서 다이어트 좀 하고 옛날이었으면 좀 작거나 못 입었을 것 같은 옷들을 좀 이렇게 입어가지고 사이즈가 좀 많이 줄어가지고 그래서 생각을 했으나 오늘 이렇게 처먹었지.
네, 때는 한국에 있어요.